제작진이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몇 분이세요? 두 명이요. 두 분이요? 그 허파는 무한리필 일 인당 구천구백 원이에요. 그럼 두 개 해주세요.
간단한 밑반찬이 차려지고 드디어 구천구백 원 굴찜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내려놓기 무섭게 굴 상태부터 확인해봤습니다.
맛있겠다.
제법 통통하게 오른 살이 먹음직스러운데요.
아, 그러네요.
맛은 어떨까요?
맛있다.
식성으로는 남부럽지 않은 장봉 피디와 현수 조연출.
아하, 조연출, 아우.
저희 굴찜 하나만 더 주세요.
아니, 근데 언제부터 본인들이 직접 먹었어요?
그러니까 굴이랑 구워서 그런가 봐요.
무서운 속도로 먹기 시작하는
굴 먹어서.
아니, 원래 어디 씨름부 럭비부 안 나왔나?
두 사람.
찜 한 판 더 주세요.
어느새 촬영은 뒷전, 식신 본능에만 충실한 모습입니다.
야, 현수 조연출, 아유, 멋있다.
아, 근데 씨름부
사나이네, 사나이.
양은 지금 기존에 드렸던 것처럼 똑같이
못지 않네요.
어, 카사노바인데, 카사노바.
드릴까요? 아니면은 좀 확대해서 드릴까요? 똑같이 주세요. 똑같이 드려요?
똑같이 주세요.
똑같이 심지어.
왜 이렇게 욕심을 부려, 굴.
리필하기 전 손님의 의향을 물어 양을 조절하는데요.
이야.
아니, 이렇게 먹고도 이만 원이 안
양 피디의 주문대로 처음과 같은 양,
아까
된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데?
네 판 모두 양은 같았습니다.
스물다섯 개가 만 원이랬는데.
오늘 못 먹으면 큰일 날 사람들처럼 먹어치우더니 드디어 녹다운.
사나이네요, 사나이. 살아있네.
아니, 무슨 작업하시는 분들 같아요.
남은 건 산처럼 쌓인 굴 껍데기뿐인데요.
옥동자비 현장 같은 같아요.
모두 네 판을 먹은 두 사람. 과연 얼마가 나왔을까요?
이야.
본인이 이제 직접 인터뷰하는 거네요.
음료수 한 병을 포함해 모두 이만 천삼백 원.
뭐예요? 아, 음료수 드셨구나.
이만 천삼백 원.
맛과 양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으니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것은 당연지사.
아, 이 정도면 손이 끊길 리가 없어요.
겨울 제철을 맞아 굴찜 판매량이 치솟고 있다는데요. 보기만 해도 박수가 절로 나오는 구천구백 원 굴찜.
어우, 색깔 참 곱네요.
단백질과 지방, 탄수화물 같은 필수 영양소는 물론 무기질과 비타민이 풍부해 여자들 피부 미용에도 그만이라는데요. 이게 다가 아니죠. 아연이 많아 남성에게도 좋다는 굴.
아, 좋네. 마늘의 향이 살아있습니다. 굴이 제철이라 아주 상당히 좋네요. 싱싱하고.
무한리필이라서 전부 작은 굴인 줄만 알았는데 큰 굴도 있고요. 작은 굴도 섞여 있긴 있어요. 근데 이 정도면은 알 크기가 진짜 이거 보세요. 진짜 가격 대비해 정말 괜찮다고 생각해요.
제법 크네요.
그러고 보니 껍데기를 열 때마다 알맹이 크기가 제각각이었는데요. 알맹이가 큰 굴만 골라서 줄 수는 없는 걸까요?
사장님, 굴 크기가 다 다르네요.
네. 굴은 뭐 등급이 있는 게 아니고요. 키로수로 하기 때문에 작은 것도 들어가고 큰 것도 들어가고 그래요. 무한리필이다 보니까 달라는 대로 계속 드리니까 이제 보통 손님들이 그냥 만족하고 드시는 편이에요.
혹시 큰 굴은 적고 작은 굴만 많은 건 아닌지 제작진이 직접 하나하나 까보기로 했습니다.
오늘 굴 많이 까네요.
확인 결과 굴찜에 나오는 굴의 크기는 전체적으로 고른 편이었는데요.
그렇다면 굴맛의 팔할을 결정한다는 신선도는 어떨까요? 굴 좀 먹어봤다는 분들께 물어봤습니다.
싱싱해요. 아주 바다에서 막 건져온 그런 느낌.
신선한 거를 갖다가 쪄가지고 바로 주니까 비린내도 안 나고 진짜 아주 맛있습니다.
KBS.